영양군은 지난 3일부터 19일까지 영양군 현리 빙상장에서 제2회 영양꽁꽁겨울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영양군이 주최하고 영양군 체육회가 주관한 제2회 영양꽁꽁겨울축제는 신생축제임에도 불구하고 7만명 이상의 관광객이 다녀갔으며 18억원의 경제효과를 달성하는 등 지역의 동계축제로 확실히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영양꽁꽁겨울축제장이 위치한 현리 빙상장은 골바람이 불어와 기온에 영향없이 얼음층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최상의 빙질을 유지하고 있으며 겨울축제를 개최하기에 천혜의 자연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이상고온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이 결빙되지 않아 강원도 이외의 지역에서는 축제를 개최하지 못할 때에도 얼음층이 두텁게 형성되어 무난하게 겨울축제를 개최하였으며 올해에는 30센티미터 이상의 결빙상태를 유지해 최상의 조건에서 축제를 개최할 수 있었습니다. 영양꽁꽁겨울축제는 시초는 무료빙상장으로 1990년 후반대부터 20여년간 지역내 청년회의소, 영양군 빙상연맹, 영양군 체육회에서 순차적으로 이어받아 무료빙상장을 운영하다가 코로나19로 행사가 중단되었습니다. 이후 영양군과 영양군 체육회에서 겨울축제로 확대해 2024년 1월에 최초로 영양꽁꽁 겨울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처음으로 개최된 제1회 영양꽁꽁 겨울축제는 처음 개최된 행사임에도 불구하고 3만 명에 가까운 관광객이 다녀가는 등 예상외의 성적을 이루었습니다. 이런 성과에 힘입어 영양군에서는 제2회 영양꽁꽁 겨울축제를 개최함에 있어 시설 보강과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습니다. 경북 도민방송 박주연 기자였습니다.